더블유 빠지면 킬가. 그냥 따면 돼. 공튜브 형님은 나랑 친하니까. 공튜브 형님이랑 같이 잔 적도 있어, 나. 술 마시고 같이 잔 적도 있는데. 그때 이제 서울 가가지고, 돌카사도 서울 살고 이제, 공튜브 형님도 서울 쪽에 사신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내가 서울 올라가가지고 셋이 만나서 술 한잔 했지. 아니, 뭘, 아니, 같이 자는 게 뭘, 그거, 아니, 왜 그렇게 흘러가지? 아니, 같이 잤어, 그냥 모텔에서. 어, 잠깐 잡았네. 오케이, 노프, 노스펠. 가렌 보통 더블유 빠지면 킬각 잡으면 돼, 더블유 빠지면. 가렌 W가 핵심이야, 가렌. W 하나 때문에 킬각이 안 잡혀서, 뚜벅이가. 아, 그냥 비에프 나오니까 비에프 갈게요. 부시에서 육 렙 타이밍 낚시 한번 해볼까? 더블유 빠지면 킬각. 그냥 따면 돼. 비에프 들고. W가 댐감이랑 강인함이랑 다 붙어있어, 나 쉴드랑. 저게 좀 쿨 타임 긴 스킬이거든. 아니야, W에 강인함이랑 댐감도 있다, 댐감. 이렐리아 W 같은 효과도 있을걸? 내가 알기로. 저거 켜졌을 때 딜 박으면 못 잡는 거야. 저게 가렌 밥줄이야, 딴 거보다. 히드라는 좀 힘들죠. 이게 쿨감이 없어가지고. 히드라는 진짜 잘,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. 쿨감 때문에. 아무래도 리븐하는 사람들은 약간 쿨감 패티시 있어서 쿨감이 삼십 퍼센트로 사십 퍼센트가 안 되면 좀 찝찝해요, 기분이. 중무 바뀌는 거 리븐한테는 좀 안 어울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아마 히드라나 이런 걸로 좀 대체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. 보통 요무 가죠. 나머지 십 퍼센트는 멜모 가거나 에이피 많으면 멜모로 챙기면 되고, 아니면 요무로 가야 되고. 내가 먹을게. 너 레드나 먹어라. 죽었다. 깔끔하게 죽었네.
아, 어디다 날려. 저 게임도 그 뭐야, 그 콘트리, 콘크리트가 있어야 돼. 뭐, 뭔, 뭘, 몇 개를 쓰는 거야, 점멸을. 갑자기 좀 비벼지는 느낌이다. 기분 탓인가? 전령 해봐야? 피피길 들걸. 이런 판 피피길 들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. 피피길 안 든 건 좀 아쉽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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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, 뭔데. 나 못 봤는데? 뭐 왔어? 키아나구나. 키아나 노플이야. 잡아, 이 새끼. 노플이야, 노플. 야, 못 잡아? 아니. 나이가. 아니, 이런 조합은 뭐 어떻게 살아가냐, 이거를. 뭐 어떻게 살아가냐, 이거. 아니, 근데 키아나 W는 점멸을 써도 따라옵니다, 여러분. 말이 안 될 것 같죠? 저 키아나 속박 저거 점멸 써도 따라와요. 진짜입니다. 거짓말 치는 게 아니에요. 키아나 하시, 키아나 하시는 분 설명 좀 해주세요. 키아나 하시는 분 없어요? 설명 좀 해주세요. 저 키아나 어떻게 되는지. 근데 내가 만나보니까 막 따라오던데, 스킬들이. 키아나 하는 사람 없어? 탑방송이라 탑만 안, 탑만 안 하는데? 탈론이 더 빠르잖아. Q가 판정이 상대방 이동기랑 동시에 있을 때 Q가 막 뒤로 타겟팅 돼. 하여튼, 그니까. 근데 그렇게 딱 피할 수가 없어, 저건. 오야. 근데 이렇게 앨리스가 죽고 시작하는 건 괜찮지. 죽어. 나이스. 다음 턴 여우모 아니면 드락사르거든? 좀 예전에 드락사르 와드 지우는 효과 있을 때는 좋았는데 그거 없어지고 나서는 여우모보다 좋은 점을 못 찾겠어, 지금.
아에라이. Q가 확정으로 들어간다. 그니까. 잡았다. 오, 개멋있어. 용으로 가자. 안전하게 잘하네, 우리 팀.
제압되었습니다.
잘려버렸네? 나 제일 싫어하는 게 게임 시작했는데 담배 피우고 있는 새끼. 인베 가야 되는데 담배 피우고 있는 새끼들 진짜 개싫어요. 그냥 게임 끝나고 피고 쉬고 돌리지.
공허함을 당황.
죄송? 아, 아, 아. 그럴 수 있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 죽었다, 이거. 끊으라고? 인생이 달아지면 필 일이 없지? 내 인생 너무 써.
공허의
인생이 달면 필 일도 적겠지. 여러분이 그거 알아요? 그거를? 여러분 내 나이 대봐. 마음처럼 되나 그게. 내 나이 한번 대보라고. 얼건 같네 바드. 뭐야.
어떤 싸움이 기다리지?
야야야야야야. 어, 왜 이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기지 지금은. 잘 컸잖아. 랩차도 많이 나서. 가렌 은근 은근 세더라. 일 대일도 은근 세. 가렌이 좀 빡세. 일 대일. 종 몇 개 먹은 거야? 이거 벌써 없나? 종 몇 개 먹었는지.
나아갈 길은 스스로
그거. 아, 뭐 온다.
아. 아! 가렌궁은 왜 타겟팅일까? 너무 사기야. 가렌궁. 샷건 안 치지. 나 화 없는 방송 하고 싶어. 화 없는 방송 할게요. 화 없는 방송. 응? 화 안 내야지. 하, 나 여자친구 하나 듀오하고 싶다. 여자친구 좀 만들어야지. 만들면 일단 님들한테 먼저 자랑할게요. 아, 그것도 궁금하다. 내가 여자친구 생기면 여러분들 알아볼까요? 내가 딱 여자친구가 생겼다는 거를 좀 눈치를 챌까? 여러분들이? 궁금하네. 가능은 해? 아야, 근데 나 이런 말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. 아니, 사실 마음만 먹으면 만드는 건 쉬워. 아니, 뭐 만드는 거 어려워? 아니, 님들 내가 너무 기만자인가? 아니, 내가 너무 기만자야? 아, 저 키아나 은신 몇 번 하는 거야. 역겨워 죽겠네, 그냥.
학살 중입니다.
역겨워 죽겠어, 그냥. 아, 내 건데. 오, 휘몰아치는 바람. 이제.